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또 일요일이고 정말 정말 지긋지긋하고 덥게 덥고 어, 이런 팔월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무섭죠. 근데 마지막 날 오늘도 굉장히 더워요. 저는 또 새벽부터 또 뭐 고추도 따고 뭐 이래이래 했더니 아주 덥게 시작을 해서 그런지, 아, 여기 영상 준비하러 하우스 들어오니까 삼십팔 도. 정말 에어컨 틀고 별짓 다 하고 있다가 이제 좀 땀을 식혔고, 어, 시작을 해봐요. 정말 우리 팔월 한 달 잘 지내셨죠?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그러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구월달, 우리 빨리 가을을 <laughs> 기다리는 마음으로 내일은 구월달이 시작되는 거고, 우리도 함께 또 그죠? 기다려지죠, 구월이. 글쎄요, 덜 더웠으면 좋겠는데 구월 중순까지도 덥다고 하니까 일단 두고 보고 <laughs> 예, 오늘은 많이 세일하는 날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요모조모 아이들 준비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또 데려가시고요. 오늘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 팔월의 마지막 날 영상 준비합니다. 네, 첫 번째 아이 갈게요. 우리 첫 번째 고미공방의 우리 뽀글이 언니들 모자, 모자 쓴 아가들입니다. 작은 모자로 다섯 개 돼 있고요. 주황색, 분홍색, 노랑, 보라, 빨간색입니다. 예, 이 사이즈 개당 만 이천 원이고 팔 점 오 센티미터, 내 안에 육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팔 센티미터, 요거 팔 점 오, 요거 너무 이쁘죠? 이쁜데 우리 아이들 여기 요렇게 모자가 앙증맞은데, 예, 빌로붐 요렇게 심어 놓으면 예쁘겠죠? 만 이천 원, 육만 원입니다. 요거 할인해서, 예, 사만 오천 원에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이제 요 아이들은, 어, 일 번, 이 번 딱 두 세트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것도 이렇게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제 요 아이들은 안 나오죠. 제가 제 주문을 넣기 전에는 안 나오고, 요렇게 또 우리 스카프예요. 아니면 머리 헤어핀인가요? 그죠? 요렇게 예쁘게 딱 돼 있습니다. 똑같은 아이들 만 이천 원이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육 점 오, 키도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주황색 한번 볼까요? 요런 모습이에요. 요렇게 <laughs> 뽀글이 언니들. 예, 여기도 팔 점 오. 우리 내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높이 팔 센티미터. 요렇게 보세요. 네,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분홍색 리본, 여기 주황, 파랑, 노랑입니다. 다섯 가지 역시 육만 원 할인해서 사만 오천 원 드릴게요.
삼 번이에요. 우리 삼 번은 란다자리입니다. 란다자리. 요 노란색이에요. 요 한 세트 있습니다. 요거 한 세트는 노란 거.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요렇게 해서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은 우리 구 센티미터 정도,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너무 이쁘죠? 구 점 오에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노란색 요렇게 예쁘고 흰색으로 살짝 터치가 돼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만 육천 원 세 개, 칠만 팔천 원. 요 아이도 세 개에 육만 원 갈게요. 만 팔천 원 할인이죠. 만 팔천 원 할인해서 육만 원 드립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이렇게 프릴프릴 위에가 입구가 하얀 걸로 프릴프릴이고 분홍색 이런 모습. 요거 이쁘죠? 요렇게 된 아이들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 되게 모아모아지는 것 같아서 아주 예쁘게 표현되지요. 요것도 거의 뭐 십 점 오, 어, 십일 센티미터에 가까워요. 근데 우리 내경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한 칠 점 오까지 올라옵니다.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요거는 구 센티미터. 어, 여기도 십 점 오 나오고 요 아이는 구 점 오예요. 그래서 요것도 분홍색 세 개입니다. 이만 육천 원 세 개, 칠만 팔천 원. 네, 만 팔천 원 뚝 잘라내고 사 번 육만 원 드릴게요. 란다 자리 오 번입니다. 란다 오 번. 예, 요 아이들은 또 요렇게 생김이에요. 요런 커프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고 코사지 요런 모습, 입구가 살짝 넓게끔, 예, 십 센티미터, 우리 내경 팔 센티미터까지, 높이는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 점 오예요. 높이도 여기 거의 구 점 오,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요건 십 센티미터. 아, 요 사이즈가 조금 높으네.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만 육천 원 세 개예요. 칠만 팔천 원. 요것도 할인 탁 해서 어, 오 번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네, 요 아이는 이제 육 번에 란다 자리 중간 사이즈죠. 요거 삼만 육천 원. 굉장히 커요. 삼만 육천 원에 이렇게 입구가 널찍합니다. 자, 요 아이 있고요. 여기도 요런 모습에 보이시죠? 똑같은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엄마, 여기는 사만 원이 돼 있어요. 그냥 삼만 육천 원에 갈게요. 십사, 십사 점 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안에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이예요. 아, 약간 차이가 나는군요. 저 그냥 삼만 육천 원 두 개로 드립니다. 에헤, 요것도 그쵸. <laughs> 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고, 내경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십일 점 오, 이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살짝 차이가 있다 했더니 가격이 사만 원, <laughs> 조금 작다 했더니 가격 삼만 육천 원. 그냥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드리는 가격 오만 오천 원에 <laughs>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합치면 얼마죠? 칠만 육천 원이죠. 네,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
칠 번이에요. 란다자리 칠 번입니다. 요거 가격 육만 원, 요거 오만 원이에요. 요런 모습입니다. 정말 멋지죠? 여기 다리도 이렇게 생겼고 요런 모습에 여기 쏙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예요. 코사지 있습니다. 요것도 요것도 아주 같은 세트로 이렇게 나왔는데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에 요런 모습. 요것도 오늘 좀 싸게 떠 드리죠. 이렇게 안에 여기 전이 여기 좀 넓게 돼 있고요. 요렇게 해서 요거 사이즈를 보면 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십오 점 오에 우리 내경 사이즈 십일 점 오 높이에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또 여기는 이 아이들도 굉장히 그죠, 간단해 듯 하면서도 아주 멋지게 작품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넉넉해요. 안에도 십삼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오 센티미터. 요렇게 두 개, 두 개 다 요런 코사지가 다 있어요. 요거 정말 작품이죠. 멋있어요. 고급집니다. 요거는 란다자리고요. 육만 원, 오만 원 합쳐 십일만 원인데 요거 이만 오천 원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에, 팔만 오천 원에 갑니다. 괜찮죠? 데려가세요. 십, 음, 아, 칠 번 팔만 오천 원 드립니다. 여덟 번째, 요거 민공방이에요. 민공방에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아주 가벼워요. 가볍고 유약 없죠. 요 물마름 아주 좋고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다리가 이렇게 앙증맞고 깜찍하고 여기 민 딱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인데 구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해도 구 센티미터, 우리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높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이에요. 여기도 또 빨간색 구 점 오, 네, 안에 칠 점 오에 높이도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이것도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 나오죠. 요거 이만 이천, 육만 육천 원이에요. 그냥 요거 딱 두 점 있어서 세트 나가는 거 오만 원에 갑니다. 그러면 육만 육천, 만 육천 원 할인이죠. 예, 민 안 되는 거 하시고 <laughs> 팔 번, 어, 오만 원에 육만 육천 원에서 만 육천 원 한해서 세 개 오만 원 드려봅니다. 구 번이에요. 아홉 번째. 아, 요거는 여기가 노란색, 노란색, 여기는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약간 차이가 확 나 보이시죠? 요런 모습. 요렇게 보석에 다 박혀 있어. 보석이 모습에 어, 개당 이만 이천 원이고, 예, 구 센티미터, 칠 점 오, 높이 팔 점 오에서 이렇게 보시면 다 구 센티미터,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도 구 점 오 조금 부족하고 이렇게 생긴 거 이만 이천 원씩 두 개 하면 사만 사천 원, 이렇게 하면 육만 육천 원, 다 세 개 합쳐서 예, 구 번도 오만 원에 만 육천 원 떼어냈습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는 예, 요것도 민공방입니다. 여기 조금 짙은 블랙의 바탕이 돼 있어서 이런 색상입니다. 리본 빨갛게, 여기는 요렇게 꼭꼭 눌러서 이렇게 프릴로 하나하나 손톱 자국이 다 남아있죠. 타원형, 여기도 약간 또 이거 화이트, 요거는 그죠, 흰색에 가깝고 요거는 베이지색에 가깝고, 요 두 개, 요 색상으로는 딱 두 개밖에 없어서 또는 요렇게 올려드릴게요. 떨이 할 때 <laughs> 데려가십시오. 십사 센티미터 우리 안에 요렇게까지 요렇게까지 하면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안에 거의 십 센티미터 보이고, 높이도 구에서 구 점 오, 그죠? 여기는 내 앞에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거의 구 점 오 살짝 작아요. 두 개 있습니다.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오만 육천 원이에요. 요것도 오늘 싸게 갈게요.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사만 오천 원에 십 번 얼른 데려가세요. 십일 번 요건 핑크색이에요. 분홍색인데 여기 연두색 리본이고요. 파란색 리본입니다. 살짝 다르죠. 요 타원형에 우리가 또 해놓으면 예쁘고, 요런데 다리도 아주 이뻐요. 그래서 또 민공방에서 타원형입니다. 에코 음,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십삼 점 오가 넘고 여기도, 어, 한 십 센티미터, 여기는 십일, 높이도 십 나옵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요것도 뭐 한 십사 점 오, 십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두 개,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두 개 오만 육천 원. 드리는 가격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어, 십이 번 민공방이고요. 여기는 코사지가 더 듬뿍합니다. 이렇게 커요. 장미 보석도 사이사이에 다 박혀 있고요. 요런 아이예요. 요 색상이 이런 블루 색상? 예, 그렇죠. 이런 파란색 요 아이고, 양쪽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거. 어, 띠에도 이렇게 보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진짜 이거 하나하나 다 그죠? 어렵습니다. 십사 점 오, 십이 센티미터, 예, 내경 십 센티미터 보세요. 높이도 구 점 오에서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인데, 요거는 요런, 요런 꽃이에요. 리본이 아니라, 예, 소복소복 예쁜 꽃. <laughs> 함박스럽죠. 요렇게 예쁜 장미라고 할까요? 요 꽃으로 되어 있는 코사지예요. 십이 번입니다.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오만 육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어, 서인경 롱분이에요. 서인경 롱분이어서 오늘은 요거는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간 아이죠. 딱 네 점이 남아 있어요. 이제 요거 오늘 떨이로 싸게 들어가 볼게요. 낱개 판매, 낱개 판매 갑니다. 요거 개당 오만 원이었죠. 여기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인데 요렇게 붉은 잎이에요. 파란색으로 요런 바탕이고, 이제 대표로 하나만 딱 모양을 보여드리죠. 요 안에 보시죠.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요런 다리예요. 탄탄한 요런 다리로 요런 모습 해서 요거는 사이즈를 이제 또 보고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십이 점 오까지, 십이 점 오에서 십삼까지는 마사 올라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요거 십삼 번이고요. 어, 가격은 오만 원에서 할인가 택비 포함 가격 삼만 칠천 원 갑니다. 삼만 칠천 원. 택비 포함한 가격 삼만 칠천 원씩. 또 여기는 요거 십사 번. 십사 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보이시죠? 색상 요렇게. 요것도 요 파란 요렇게 잎이에 멋진 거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에 네, 십오 센티미터 정확한 정사각형 이십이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십사 번, 예, 십오 번 요런 그린이에요. 노란색의 그린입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줄기까지 표현이 되어 있고요. 높이도 이십이 센티미터 같죠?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요 아이가 십오 번. 우리 십육 번, 십육 번은 또 요렇게 된 아이예요. 위에서 흘러내려온 꽃과 밑에서 올라간 요거 딱 한 점 있어서 드립니다. 십사 점 오, 십오 센티미터. 여기가 살짝 요렇게 또 모양이 잡혀있는 듯 하죠? 이십일 점 오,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일로 와봐야 되겠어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가까이 놓으면은 저 자가 정확하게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이에요. 가격은 오만 원인데 오늘 세일을 해서 택비 포함한 가격입니다. 삼만 칠천 원에, 삼만 칠천 원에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데려가세요. 네, 십칠 번. 음, 보시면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이에요. 요거 두 개는 세트 같으시죠? 또 무슨 꽃인지 이렇게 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도 다 낮게 판매 가요. 그래서 아까 거는 허리가 쏙 들어갔다면 얘는 일자로, 일자로 딱 되어 있는 아이죠. 살짝 모양이 달라요. 그래도, 어, 가격은 오만 원에 어떻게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딱 비교가 가능하시죠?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쏙 들어갔고 여기 날씬하게 나왔다는 거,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똑같이 삼만 칠천 원에 갈게요. 삼만 칠천 원. 예, 사이즈 이것도 봐야 되고, 예, 십오 센티미터, 우리 안에 십삼 볼게요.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이 점 오 나옵니다. 아이고, 여기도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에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요런 십오 점 오. 요거는 십팔 번, 요거는 십팔 번, 요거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여기도 십오 점 사, 삼 요렇게 되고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이런 모습입니다. 예. 요거 우리 밑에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밑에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예. <laughs> 이런 모습 돌리고 돌리고, 예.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오 점 오에 높이, 높이 이십일. 앞으로 올까요? 여기서 재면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요 아이들이 마지막 아이들이에요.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어, 낱개로 가능하니까 데려가시고요. 어, 삼만 칠천, 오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에 택비 포함 가격입니다. 택비 포함 가격 삼만 칠천 원 드릴게요. 팔월 삼십일일에 <laughs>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어, 한 달, 두 달, 예, 오랜 기간 동안 뭐 저뭐 만들어낸 세일 많이 있었죠. 많이, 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팔월 삼십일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어, 한 달간 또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내일 구월 일일에 이쁜화분 또 만나요. 어, 구월달에 또 화이팅이고요. 네, 오늘 편안한 저녁 되세요. 내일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